두산베어스 선수 모자에 새겨져 있는 밥캣 로고 보신 적 있으시죠? 밥캣이라는 회사에 대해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을 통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밥캣은 미국과 캐나다에서 주로 사는 고양이과 들짐승입니다. 크기는 길고양이보다 약간 크고 꼬리는 짧은 편입니다. 언뜻 보면 꼬리가 잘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영어로 bob은 단발, 자른 꼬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밥캣은 꼬리가 잘린 것 같이 생긴 고양이를 말합니다. 꼬리가 정말 뭉툭하긴 하네요. 북미와 유럽에서는 이렇게 생긴 장비를 흔히 밥캣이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스키드 스티어 로더입니다. 스키드 스티어 로더 제조사 중에 밥캣이라는 회사가 가장 유명하기 때문에 스카치 테이프, 가그린처럼 그냥 밥캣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브랜드 보호를 위해 이 회사의 공식 명칭은 밥캣 컴퍼니를 사용합니다. 스키드 스티어 로더는 꼬리가 짧은 산 고양이 밥캣처럼 작고 민첩하게 움직이며 농장에서부터 건설 현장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됩니다. 현장에서 쓰이는 중장비 중에서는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compact equipment, 소형 중장비로 분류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굴착기만큼 자주 보이지 않지만 인건비가 비싼 북미와 유럽 지역에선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밥캣 스키드 스티어 로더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은 백여 가지의 attachment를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흙을 옮기는 버켓을 떼어내고 제설 attachment를 설치해 눈을 치우거나 숲을 가꾸고 심지어 해변의 쓰레기도 치울 수 있습니다. 밥캣 장비 한 대를 백여 개의 장비로 변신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밥캣 컴퍼니의 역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미국 중서부의 대표적인 밀 생산지이자 드넓은 초원에 농장이 많은 노스다코타주에서 태어난 에드워드 기든 멜로이는 천구백사십칠 년 멜로이 매뉴팩처링 컴퍼니를 설립해 자녀들과 함께 다양한 농기계를 발명 제조해오다 트랙터가 들어갈 수 없는 농장 안에 자유롭게 드나들며 물건을 옮기고 기둥 주변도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작은 농기계를 개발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미네소타주에 사는 켈러 형제의 삼륜 로더 기술을 인수하고 천구백육십 년 엠 사백이라는 사륜 로더 상용화에 성공합니다. 세계 최초의 스키드 스티어 로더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죠. 강인하며 빠르고 민첩한 이미지를 위해 밥캣이라는 브랜드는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후 장비의 모습은 다양하게 변화하며 업그레이드 되었고 지금은 이런 모습으로 다양한 고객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백만 대 생산 돌파를 기념하는 행사를 갖기도 했는데 오십여 년 동안 경쟁사가 판매한 장비의 수를 모두 합해도 밥캣 컴퍼니보다는 적다고 하네요.
중장비는 대부분 현장에서 눈에 잘 띄일 수 있도록 주황색이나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데요. 밥캣 장비들은 흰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밥캣 장비를 사용하는 두 고객의 영향이 컸다고 하는데요. 우유를 만드는 낙농장과 비료 공장에선 장비를 깨끗하게 관리하기 위해 거의 매일 세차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밥캣은 더욱 깨끗하게 장비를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가장 깨끗한 색인 하얀색을 칠했던 것이죠. 이때부터 사용된 흰색은 어떤 현장이든 밥캣 고객의 사랑을 받으며 밥캣 브랜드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밥캣 컴퍼니는 스키드 스티어 로더 외에도 바퀴 대신 무한궤도가 설치된 compact track loader, 미니 굴착기, telehandler, 다목적 운반 작업 차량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도를 비롯한 신흥시장을 위한 backhoe loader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스키드 스티어 로더와 compact track loader는 글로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산은 이천칠 년 밥캣 컴퍼니를 인수하고 이천십사 년 두산 밥캣을 설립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는 굴착기, 휠로더 같은 중대형 중장비 시장을 맡고 두산밥캣은 소형 중장비 시장을 맡으며 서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죠. 특히 두산인프라코어는 산업용 엔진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밥캣 고객을 위한 친환경 소형 엔진을 개발하고 대형 생산 라인을 갖추는 등 많은 기술력을 교류하고 있습니다. 두산밥캣과 두산인프라코어의 장비들은 공연을 펼치기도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장비들의 퍼포먼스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